여기는 유럽이 아니고 경기도 가평입니다. 오늘은 프랑스 가정식을 파는 쇠누라는 곳에 와봤습니다. 인테리어도 괜찮았고 주차장도 있었습니다. 이 식당은 100% 예약제니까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도 계시네요. 밑에는 토마토와 치즈를 굽고 위에는 야채를 굽습니다. 라클레트 세트에는 논알콜 모히또가 있어 이것을 시켜보았습니다. 모히또는 굉장히 상큼하면서도 신기한 맛이 났고 빵 위에는 각종 야채를 올린 뒤에 녹였던 치즈와 토마토를 올립니다. 사장님이 먹는 방법을 친절히 알려주셔서 먹어보았는데요. 야채들의 맛이 하나하나 살아있으면서 치즈의 맛까지 엄청 잘 어울렸습니다. 라클레트 세트에 관자와 스테이크가 나오는 메뉴를 시킨 건데요. 관자도 너무 맛있고 스테이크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